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적어도 여러분들께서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에 매매를 할 때요, 남들처럼 헤매거나 저가가 나올 때 쫄거나 그래서 공격적으로 진입하지 못하거나 이런 경우는 절대 없을 거다. 이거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쌤입니다. 아, 이번 종목은 HLB, HLB 녹화해 볼 겁니다. 자, HLB 전문가로서 어, 제가 영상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있죠. 에이치엘비에 대해서는 제가 웬만하면 다른 분들보다는 진짜 많이 알고 있을 거다. 이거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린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영상 찍으면서 에이치엘비의 주요 뭐 내용인 뭐 리보세라닙 당연히 설명드렸고요. 같이 하고 있는 항서의 캄렐리주맙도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거 외에도 지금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새로운 이슈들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다뤄볼 거고요. 다뤄보면서 에이치엘비가 향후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지, 지금은 그 흐름이 좀 일찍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조금 더 높은 목표를 가질 수 있게 된다면 좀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지 그 목표치의 주가가 다다르면서 우리에게 수익이 좀 떨어지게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다룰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는 에이치엘비를 갖고 계신다면 혹은 매수하려고 보고 있었다면 반드시 저의 영상을 시청하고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고요. 웬만해서는 이제 매수를 하신 분, 주주분들이라던가 매수를 하려고 찾아보고 있는 분들도 이 영상들에서 제가 쉽게 쉽게 말씀을 드리더라도 그 설명만 듣고 어, 에이치엘비가 여기까지는 가겠다, 그럼 여기까지는 보유해야겠다, 이런 기준들을 잡기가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뭘 준비를 했다? 바로 에이치엘비의 현재 주가 상태를 기반으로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파는 게 좋다, 어떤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다, 이러한 가이드라인이 되어 있는 공략법까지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내용들까지 확인하시게 된다면 제가 이거 하나만은 분명히 장담 드릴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HLB 갖고 계신다면 매수하시려면 공략법 보시면 무조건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 봅니다. 절대 이렇게 말씀 못 드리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적어도 여러분들께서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에 매매를 할 때요, 남들처럼 헤매거나 저가가 나올 때 쫄거나 그래서 공격적으로 진입하지 못하거나 이런 경우는 절대 없을 거다. 이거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요, 그만큼 제가 준비한 에이치엘비에 대한 내용들이 가장 최근에 나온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미래 비전에 대한 내용들도 역시나 가장 최근의 것들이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권장을 좀 드리고요. 또 한 가지 더 준비를 한 건 이 에이치엘비의 주가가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갖고 있는 부-, 추가적인 이제 물린 종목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에이치엘비가 아무리 많이 올라도 지금 남아있는 투자금으로 투자를 했을 때도 수익이 나오더라도 그 종목들을 모두 정리할 수 있을 정도의 수익금은 무리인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에이치엘비와 함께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종목 한 가지를 제가 추가로 준비를 했는데요. 아까 설명드렸던 공략법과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일절 부담 느끼실 필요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드려 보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HLB 보유하고 매수해도 되는 첫 번째 이유, 이거 먼저 설명드릴게요. 일단 지금 에이치엘비와 함께 정말 이 FDA 있죠. FDA. 우리나라를 벗어나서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안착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보고 있는 다른 기업이 있습니다. 자, 기사 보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유한양행과 바로 에이치엘비가 그 기업들입니다. 유한양행에서는 얀센 리브리반트 병용을 하면서 FDA 승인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좀 하고 있고요. HLB 같은 경우에는 구월 달에 승인 여부가 나오게 되겠죠. 지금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원래 제가 이 바이오 업계, 제약 바이오 업계의 이제 메커니즘, 이 트렌드들을 말씀을 좀 많이 드려왔었어요. 코로나 이전까지 십오 년도, 십칠, 팔 년도 정도, 요 정도만 감안해 보더라도 하나의 제약사가 하나의 약품을 만들고 자기들이 독자적으로 돌파를 해 나가서 잘 되면 얘만 잘 되는 식의 흐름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죠. 제약바이오 업종이 같이 올라갑니다. 과거 우리가 코로나 끝난 직후부터 너도 나도 손잡고 같이 올라갔던 이차전지와는 너무나 다른 흐름이에요. 제약바이오는 얘는 잘 됐지만 얘는 못했어. 그러면 잘 된 애는 잡고 못된 애는 잡지 말아야 돼라는 인식이 정말 강했었는데, 지금 에이치엘비와 유한양행이 FDA 승인을 받는 게 손잡고 같이 걸어가는데, 여기에 추가로 누가 있어요? 알테오젠 있죠. 셀트리온 있죠. 이런 규모가 큰 제약사들이 미국의 관문을 막 넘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제약바이오 업종에 뭐가 생긴다? 유대감이 생긴다. 이 유대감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유한양행이 잘 됐어요. 어, 그럼 관련 있는 다른 업종들도 잘 되겠네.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 알테오젠, 셀트리온, HLB 등이 있겠네. 이런 종목들도 수급을 좀 받을 수 있겠네. 아, 역시나 오르고 있네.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우리 코로나 끝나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부각받을 때요. 사실상 그 당시에 에코프로라던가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이라던가 엘지엔솔 출범 전에 얘네들 말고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기업들이 과연 얼마나 있었을까요? 많이 없었단 말이죠. 근데 그 안에서 차량용 배터리 십이 볼트짜리 만드는 기업도 엮여서 올라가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 십이 볼트 배터리는요, 기존에 있던 일반 내연차에도 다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시동 거는데 필요하죠. 우리 내비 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차량 라이트 켜야 되잖아요. 계기판 봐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 신호할 땐 십이 볼트 배터리가 계속 다 들어갔단 말이에요. 전기차에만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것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같이 올라가는 흐름들을 보게 되면 지금 유한양행 에이치엘비가 손잡고 FDA 통과해주죠. 셀트리온 지금 미국에서 뭐하고 있어요? 임상 삼 상 하고 있죠. 알테오젠 뭐하고 있습니까? 스위스 제약사랑 계약 맺고 있죠. 미국 진출 준비하고 있죠. 이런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미국의 관문을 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 K바이오 파마라 그래서 줄여서 K바이오라고 하거든요. 이 K바이오에 대한 인기가, 투자 인기가 점점 점점 높아지게 되고 이 업종에 대한 인식이 개선이 되면서 투자금이 앞전과는 다른 숫자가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런 흐름들을 지금 이 두 가지 기업들이 먼저 문을 좀 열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내려보게 되면 에이치엘비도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리보세라닙도 하반기 FDA 승인이 기대가 됩니다. 상반기 FDA 승인을 원래 예상을 했었는데 씨알엘 보완 요구 서한을 받게 되면서 허가가 유예가 됐었고요. 오는 구월에서 시월 달에 재승인 서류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에 수렴한다라고 제가 생각한다 말씀드렸죠. 이유는 에프디에이에서 씨알엘을 보내봤더니 그 내용이 일단 지금 당장은 전쟁이든 뭐든 어, 비모라 그래서요. 이러한 취합을 모아두는 사이트의 내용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근데 할 수 있는 상황이어야 하지. 이 부분은 오케이 때렸단 말이에요. 에프디에이에서. 그렇지. 그렇네. 그럼 두 번째로는 항서제약 너희 쪽 문제가 좀 있어. 시설 문제 있으니까 이거 개선해서 갖고 와. 그랬는데 알고 보니 뭐였다? 이 캄렐리주맙 만드는 공장이다? 아니라는 거죠. 다른 공장을 보고 캄렐리주맙과 엮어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디에이도 지금 머쓱한 거죠. 아, 이거 문제가 없는데 내가 괜히 문제 있다 그랬네. 아이고 미안하다. 그러니까 너희 다시 한번 승인해. 우리가 이거 강력하게 권고할게. 너희 약품 보니까 문제 없고 상당히 효능이 좋다. 빨리빨리 다시 신청 넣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로부터 약 한 달 정도의 소요기간을 에이치엘비에서 좀 가지고 나서 지금 구월달, 시월달까지 해가지고 재승인 서류를 제출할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프디에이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오히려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첫 try이기 때문에 이번에 바로 돌파하게 해준다면 팔월달에 유한양행, 구월달, 시월달쯤에 HLB 나란히 FDA 관문을 돌파해주면서 둘 다 또 분야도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분야에서 K바이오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높아지게 될 것이고, 다행인 게 뭐다? 아까 말씀드린 이차전지처럼 너도 나도 이차전지다 라면서 한 번에 올라가는 흐름이 아니라 제약바이오 중에서 신약 중에서도 암치료제 이 분야에서 영업을 하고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 제약바이오 기업들만 상승이 나오게 될 것이다. 좀 뚜렷해졌잖아요. 이차전지 너도 배터리 만들어? 어, 우리는 십이 볼트 배터리인데 괜찮아, 배터리 들어가잖아. 너희도 이차전지야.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어거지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너 간암이야? 너 무슨 암이야? 너 암이야? 오케이. 치료제야? 오케이. 저, 저. 이렇게 묶어가기 때문에, 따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투자금이 조금 더 집중될 수 있겠다. 투자금이 집중이 되게 되면 뭐가 좋습니까? 주가가 조금 더 강력하게 힘있게 올라갑니다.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에서 내밀고 있는 리보세라닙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높아짐에 따라서 에이치엘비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늘려서 보게 되면 하한가를 맞기 이전 수준까지 이제 복귀가 거의 다 된 모습이고요. 사실은 뭐 하한가를 맞기 직전 주가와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요 라인이 되게 중요한 저항선이 될 거예요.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여기 추가적으로 FDA 승인 얘기가 나오게 된다면 이게 다시 한번 지지선이 됨으로써 주가의 시작점이 이곳으로 잡힐 수 있겠다. 약 십만 원대 언저리가 되겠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우리 입장에서는 조정이 좀 나오면 좋은데 에이치엘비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이죠. 당장 이제 FDA 돌파하고 뭐하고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기업 측에서 현재 이 주식을 조금만 갖고 있는 주주들이나 매수하지 않은 주주들까지, 예비 주주들이죠. 다 챙길 여력이 없다는 거죠. 주주들인데 확실하게 지분을 갖고 있는 주주들만 챙겨갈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치엘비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만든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자, 한 가지 바로 말씀 좀 드리면 바로 리보세라닙의 특징 때문이에요. 특징.
제가 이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이 리보세라닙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범용성이라고 말씀드렸죠. 범용성. 원래 A라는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A라는 약품은요, 보통은 A라는 약품에만 사용이 되고 가끔 가다가 어떤 부작용이 있는데 그 부작용이 알고 보니까 B라는 질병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더라. 이런 식으로 좀 뭐라고 할까요? 우연의 일치로 발견이 되는 경우는 있어도 A라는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A라는 약품이 B라는 질병, C, D, F, E까지 다 치료할 수 있다는 약품은 사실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근데 리보세라닙이 뭐가 된다? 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범용성이 상당히 좋다고 하는 건데, 이러한 분야가 어느 분야더라? 바로 암치료 분야이고, 현재 중국에서 뭐하고 있다 그랬습니까? 이 FDA 신청을 넣었던 간암부터 위암, 대장암, 난소암, 폐암까지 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사용을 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잖아요. 이미 에이치엘비에서는 이 간암뿐만 아니고 위암, 대장암, 난소암, 폐암까지 활용이 될 수 있을 거야. 그렇다면 이번에 에프디에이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간암으로 먼저 승인을 넣었고, 승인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부터 뭐 할 것이다? 위암, 대장암, 난소암, 폐암 다 하겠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에이치엘비에서 뭐가 필요해요? 근거가 필요합니다. 중국 내에서만의 근거가 아니고 공공연하게 밝힐 수 있는 근거가 필요해요. 지금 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기사를 좀 보게 되면은요, 리보세라닙이 병용요법이 이번에는 폐암 보조치료까지 하면서 효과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완전 관해가 삼십육 점 팔 퍼센트, 객관적으로 반응이 나오는 게 팔십육 점 이 퍼센트. 완전 관해율이라 그러면 완전 이제 성능을 보이고 있는 성능률이라 보시면 돼요. 성능률. 이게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삼십육 점 팔 퍼센트라 그러면 그렇게 안 높아 보이죠? 그래서 보조치료에서 먼저 사용을 했다는 거고요. 여기서 완전 관해율이 오십 퍼센트, 과반수가 넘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완전 관해가 가능한 완전 치료, 메인 치료제로 인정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리보세라닙의 범용성을 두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투자자들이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을 조금 더 평가를 높게 함으로써 평가가 높게 되면 당연히 주가가 오르게 된다라는 개념으로 주가가 오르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근거와 데이터들을 많이 쌓아두면 쌓아둘수록 HLB 입장에서 너무나 좋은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는 이제 간암으로 먼저 신청을 넣었습니다만 이 다음번에 뻗어나갈 여러 가지 암치료 분야로 다 에프디에이의 재승인을 또 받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미국 내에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에이치엘비에서 얼마 전에 담관암이었죠. 그 다음에 뭐였어요? 난소암, 이번에는 폐암까지 효과에 대한 기록들, 리포트들을 계속 내고 있다는 건 이 다음에 에이치엘비가 뻗어나갈 방향성을 주주들에게 미리 밝혀주고 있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많은 분야로 뻗어나가게 된다면 현재 이 간암 분야만 보더라도 전 세계 간암 치료제 시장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규모가 약 십이조 원 가량 됩니다. 이 십이조 원 가량 되는데 이 중에 팔십 퍼센트를 누가 먹고 있더라? 존슨앤존슨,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아니면은 뭐 로슈 이런 기업들이 먹고 있더라. 자, 먹고 있는데 중요한 게 뭡니까? 이 기업들이 갖고 있는 이러한 점유율을 보이게 만드는 약품도 사실은 까발려 보면 의사들이나 병원 입장에서도요, 당장 쓸 수 있는 약품 중에 제일 좋은 거니까 쓰고 있다 정도라는 거예요. 지금 뭐 생존 기간 같은 것들, 환자 삶에 대한 부분, 이런 모든 것들을 따져봤을 때 사실은 이 팔십 퍼센트의 점유율이 아깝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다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약품을 대입을 해봤더니 세상에 생존 기간부터가 훨씬 차이가 많이 나더라. 그러니까 지금 모든 글로벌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을 상당히 많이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십이조 원 규모에서 팔십 퍼센트 점유율, 여기서 만약 절반 사십 퍼센트만 가져오더라도요, 이 십이조에 한 삼십 퍼센트 되겠죠. 한 사조 원 정도, 삼에서 사조 원 정도는 충분히 매출로 끌어들일 만하다. 어떤 분야에서? 간암 하나의 분야에서. 근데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난소, 담관, 폐암까지 다 FDA 승인 받아서 좀 더 먼 비전이죠, 이거는. 다 승인 받게 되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의 결과가 나온다고 했을 때는 충분히 매출의 구도가 완전 판도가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셀트리온을 기반으로 보게 되면은요, 셀트리온이 매출을 건지고 있는 그 분량이 약 한 일 점 육조 원 가량 나옵니다. 일 점 육조 원도 절대 작은 금액 아니죠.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는 거예요. 근데 HLB, 현재 지금 매출 상황 보게 되면, 자, 여러분들이 원래 알고 있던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대표적인 재무 현황일 거예요. 대부분 다 적자를 보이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요. 영업활동에 필요한 현금 같은 경우에도 계속 적자를 보이고 있고. 자, 아무리 봐도 그냥 일반적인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평균적인 뭐예요? 재무제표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가 붙는다? 아까 말씀드렸던 FDA 승인 이후 미국 시장에서의 간암 치료제 시장, 그중에 점유율 사십 퍼센트만 갖고 오게 되면 여기에 뭐가 붙는다? 조 단위 매출이 붙는다. 셀트리온이 현재 보이고 있는 매출의 약 이 점 오 배가량의 조단위 매출이 딱 붙어버린다는 겁니다. 얼마나 큰 성장인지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보게 되면 예상 매출과 예상 성장은 모두 동일합니다. 예상 매출은 기업의 가치일 거고요. 예상 성장은 주가의 가치가 될 거예요. 이 두 가지가 같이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HLB 입장에서는요, 지금 당장 간암 분야에서만 에프디에이를 받는 것만으로도 지금 주가가 바닥 기준으로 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난소암, 폐암, 담관암까지 현재까지 밝혀진 것들만 따져보는 거예요. 이것들까지 다 섭렵하게 된다면 에이치엘비의 주가는, 이 예상 매출은 과연 얼마나 늘어날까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주가의 예상 성장까지 얼마나 많이 잡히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을, 제약바이오 종목을 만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면 반드시 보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러한 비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에이치엘비에 집중해야 된다. 이렇게 좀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근데 중요한 게 이거죠. 에이치엘비의 비전 좋고 이슈 좋고 내용 좋은 건 다들 알고 있습니다, 이제. 예, 중요한 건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저가를 공략해야지 유리한 사람들인데 여러분들께서 뭐 자금이, 자산이 백조 원씩 되는 사람들 아니잖아요. 높은 데 잡아도 떨어지면 내가 더 이상 잡으면 돼. 이런 개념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거의 없고, 우리는 한 번 잡을 때 신중하게 잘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잘 나오겠죠. 그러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저가를 공략해야 되는데 왜 계속 올라가냐 말이에요. 좋은 거 알겠고 그래서 올라가는 거 알겠는데 그게 참 야속하다는 거죠. 자, 이런 분들도 제가 이 저가를 공략할 수 있게끔 아까 뭐 알려드린다 그랬습니까? 공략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공략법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제가 이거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린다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HLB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뭐 천 퍼센트 수익 봅니다. 절대 그런 말씀 못 드리겠지만 단 한 가지, 적어도 여러분들께서 HLB 매매를 할 때는 이 타점은 이렇게, 저 타점은 저렇게 행동하는 게 좋겠구나라고 여러분들만의 가이드라인, 이거 하나만은 확실하게 세워질 것이다. 그래서 수익 봐야 되는 타점에서 수익 봐주고 잡아야 될 때는 잡아주고 하는 이러한 객관적인 흐름이 가능하게 될 것이다. 미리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이 공략법을 제가 원래 영상에서 정말 자세히 설명을 다 드려왔었었는데 이 공략법 말씀드렸더니 이걸 베껴가지고 자기 영상에서 활용하는 파렴치한들이 너무나 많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공략법을 영상 내에선 바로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요. 채팅방에서만 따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 방법 자체가 여러분들께 부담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일절 부담 느끼실 필요 없도록 모두 무료로 말씀드릴 건데 채팅방에 들어오셔야 내용이 가능하겠죠. 채팅방에 입장하는 방법은요. 화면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번으로 강쌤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입장할 수 있게 도와드리면서 들어오시면서 이 문자 보내신 분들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절 부담 느끼실 필요가 없다 말씀드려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말씀드렸죠. 종목까지 제가 무료로 공개해드릴 거고 채팅방 들어오신 분들께만 공개하는 거기 때문에 겸사겸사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려봅니다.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이 설명을 좀 들어보시다가 어? 이 종목이 내가 평소에 좀 찾던 종목이었어. 내가 원래 좋아하는 업종이야. 이런 생각이 좀 드신다면 매수하는 것도 고려해보셔라 말씀드리면서 이번에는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그 다소 좀 부진되려고 했었던 이 반도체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조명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이 에이치비엠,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의 개발 속도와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소식이 자꾸 들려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적인 내용에서는 에스케이가 삼성전자를 거의 압도하고 있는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었고 이게 사실로 굳어지고 있었지만 삼성전자가 이제 에스케이를 포함해서 누구를 뛰어넘었다? 파운드리로 아주 유명한 티에스엠씨까지 뛰어넘었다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 내에서 이러한 내용들에 반응하는 투자자들이 외국인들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폭을 조금 더 뚫고 들어간다면 적어도 여러분들 포트 내에서 유일하게 빨간불을 지켜줄 수 있는 그 정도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부터 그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세대 에이치비엠 삼 분기부터 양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양산 이후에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고 사용이 되는 것은 빠르면은 사 분기, 늦으면은 내년 초쯤 될 것 같습니다. 그 흐름에 맞춰서 삼성전자가 아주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고객사들을 확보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너무나 잘 먹히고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 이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이십삼 년도 동분기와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십사조 원 이상 늘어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거의 뭐 십조 원이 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 날개를 장착을 하고요. 오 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 쓰리 이 팔 단을 삼 분기부터 양산하고 사 분기에는 십이 단까지 공급하겠다고 밝혔답니다. 구체적인 고객사는 삼성전자에서 일부러 공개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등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드는 글로벌 기업들이 꼽히고 있고요. 특히나 에이치비엠 쓰리 엔비디아 공급이 아주 임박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비엠 쓰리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을 선도하는 엔비디아를 뚫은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사업을 본격적으로 성장 궤도에 올려놓겠다는 의지다. 자, 그래서 이번에 잡을 종목이 삼성전자냐? 절대 아니고요. 조금 더 제가 이 비전에 대해 먼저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년 만에 티에스엠씨를 넘은 삼성 반도체 에이치비엠 매출이 삼 점 오 배가 늘 것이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에서 매매를 하는 사람들 대부분은요, 에이치비엠 너무 낙관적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사실 지금 뭐 상용화가 돼서 매출이 막 크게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벌써 에이치비엠 종목들이 이렇게 반응하면 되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실질적으로 이 에이치비엠의 선두주자라 얘기할 수 있는 삼성의 경우에는 이미 에이치비엠 쪽으로 매출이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영업이익이 다시 한번 육조 원을 돌파했고요. 이 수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 세계 파운드리 일 위 기업인 대만의 티에스엠씨 매출을 훌쩍 넘어선 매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에이치비엠이 낙관적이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들어선 안 된다는 거죠. 에이아이 거품론이 나올 수 있으나 현재는 시장 태동기라면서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면서 오픈 에이아이가 성공을 거뒀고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로 뛰어들고 있다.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에이아이 산업 때문에 전력 대란이 예상이 된다. 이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에이아이 산업으로 엄청나게 많이 뛰어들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와 그에 따른 하드웨어 공급이 반드시 필요하죠. 에이아이 기술은 성장하는데 반도체가 그 받침이 되지 못한다면 완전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에이아이 산업을 성공시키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드웨어 공급이 필요하다.
메모리 매출을 보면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디디알 파이브, 서버 에스에스디 등도 주요했다. 에이치비엠 효과로 뭐가 더 나온다? 낸드 플래시 등으로 연결이 되면서 다른 반도체 부품, 반도체들로 이 매출이 점점 점점 번져나간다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전 세계 일 위 입지를 확실하게 굳혀가려면 매출부터 확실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 시작점이 누구이다? 바로 에이치비엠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좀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에이치비엠 삼 세대에서 사 세대 개발 과정에서 밀려오는 수요를 감당하지 못할 지경에 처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가요. 제품 상용화에 필수적인 요소가 빠져있다. 이게 무엇인지 말씀드릴 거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와 관련한 종목입니다. 자, 에이아이 개발 산업의 여파로 고품질 반도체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지만 공급이 수요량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자, 섣부른 공급을 하게 되면 제품 불량률이 커지게 되면서 고객사 러브콜이 끊길 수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급량을 어떻게든 맞추더라도 이 공급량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본적인 이 불량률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불량률이 그만큼 높아지게 된다면 이 고객사 러브콜이 끊기는 게 당연하죠. 야, 공급량이 조금 부족하면은 이렇게 삼성전자 쪽으로 고집하는 것보다 뭐 에스케이나 뭐 티에스엠씨 쪽으로 좀 분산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갖고 오는 것들 하자. 여기는 불량률이 적잖아 하면서 삼성전자의 독주를 막아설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완전 세계 일 위로 부상하기 위해서, 이제 제대로 된 자리를 잡기 위해서 이런 독점 체제를 구상을 하고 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가장 걸림이 되는 게 무엇이다? 불량률이라는 거죠. 자, 여기 해결책이 나와 있습니다. 기존 반도체와 마찬가지로 제품 완성 이전에 불량을 잡아내는 고수요 대비 에이치비엠 전용 검사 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에이치비엠 전용 검사 장치를 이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 완성 이후에 검사를 하는 단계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불량률을 낮출지언정 그에 대한 적자를 자꾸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완성이 되어 있는 것에 어 이거 불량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파기를 해야겠죠. 그러면 그만큼의 재고 손실이 생기기 때문에 또 한 번 공장을 그 하나를 위해서 또 굴려줘야 돼요. 이건 완전하게 불량을 잡아내는 거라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한 기업이 탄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세계 최초로 에이치비엠 아이씨 검사 장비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 기업이 태어났고요. 이 기업은 바로 삼성전자에 이것을 공급을 하고 있다. 자, 에이치비엠 test handler를 적용하면 불량률 감소, 원가 절감, 생산성 향상 및 고정밀, 고품질의 제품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 이게 삼성전자가 이 기업과 계약을 맺은 가장 큰 이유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에이치비엠을 원판 상태에서 조립하고 절단한 상태로 바로 검사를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제품이 완성된 상태에서 불량 나왔습니다 라고 폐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단계에서 불량 생길 겁니다, 불량 생깁니다 라고 말해주기 때문에 완성 이전 단계에서 불량을 잡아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왜 장점이 되느냐? 이 상태에서 불량을 잡아내게 되면 완성까지 들어가는 후공정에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기업의 가치를 알고 이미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마이크론, 티에스엠씨까지도 이 기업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비전들을 가지고 외국인들은 지금 어떤 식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느냐. 수급적인 부분을 봤을 때 올해 일월 달 기준으로 삼만에 해당됐던 외국인 매집량이 현재는 십사만 가량 늘어나고 있다. 삼백오십 퍼센트가량 매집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삼백오십 퍼센트는요, 현재 우리나라 증시에서 이례적으로 정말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많은 매집량이라 말씀을 드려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재 내가 포트폴리오에 외국인들이 제대로 잡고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증시가 떨어져도 외국인들이 탈출해도 이 종목은 가져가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유할 수 있을 만큼의 종목을 잡고 싶다면 당연히 지금 말씀드린 세계 최초로 이 에이치비엠 전용 검사 장치를 만들어낸 이 기업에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정리를 하게 되면 삼성전자가 지금 에이치비엠 쪽으로 매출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더 크게 증가했고요. 하반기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 비중에 대해서 삼 세대죠. 이제 사 세대는 십이월 달부터 내년 초반부에 양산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현재 삼성전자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노조 파업 관련해서는 생산 차질이 아예 없다라고 밝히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 삼성전자 쪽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고 이 물량에 대해서 공급량을 완전히 맞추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검사 장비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세대 에이치비엠은 여전히 국가 산업으로서의 엄청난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현 시대 에이치비엠 경쟁은 좋은 성능보다 낮은 불량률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안해 봤을 때 이 기업을 투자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는 것이죠. 자, 삼성전자의 공식 협력사이자 삼성전자향 검사장비 필수 입점 기업이기도 하고 외국인이 하루에 백억 이하로 폭발적인 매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한 삼백오십 퍼센트가량 매집량이 늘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종목의 목표 수익률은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해보고 싶다. 이러한 종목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 종목이야말로 이십사 년도에 폭등주가 아닌가, 이렇게 자신있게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여러분들께서 흔들리는 증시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잡고 가고 싶으시다면 적어도 이 종목은 반드시 건드리셔야 된다. 왜냐? 지금부터 최소 이십육 년도까지 약 이 년의 시간 동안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절대 빠지지 않는 키워드가 바로 에이치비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공략에 들어갈 이유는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만약 매수를 하고 싶으시다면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폭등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보내신 즉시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들을 무료 발송해 드릴 거고요. 현재는 시세 자체가 저가에서 바닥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를 바로 보내시는 분들께서는 최저가 공략이 가능할 것이다. 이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다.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 세계 최초로 이렇게 개발해낸 이 기업, 여러분들께서 포트폴리오에 담아갈 가치가 충분하다고 느끼신다면 아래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번으로 폭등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그 즉시 제가 이 내용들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겠다는 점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내용 말씀을 다 드려봤습니다. 계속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에이치엘비의 주가를 우리가 이용하기 위해선 이 공략법이 필요하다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이 공략법은 채팅방에서만 알려드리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번호로 강쌤 HLB 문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다 공개해드리겠다. 설명을 한 번 더 정리해봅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종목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